자, 이번에 이제 젠코딩이라는 걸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div 하고 탭 이런 거를 어, 젠코딩이라고 합니다. 뭐 이런 건 알고 계시죠? 이거, 이거. 이거는 알고 계시죠, 그쵸? 음, 그 다음에 div 플러스 섹션이라고 하면은 div 플러스 이렇게 하면은 이 둘은 무슨 관계야? 윤주님 핸드폰 그만하시고. 자, 이들 무슨 관계야? 어? 어, 형제 관계인데 div가 형이에요. 맞나요? 음, 얘가 형이야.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부모 자식 관계가 돼요. 이럴 때 누가 부모다? div가 부모다. 그 다음에 자, 테이블에다가 tbody, 그 다음에 tr 곱하기 십, 그 다음에 td 곱하기 십. 음. 자, 테이블 밑에 tbody, 그리고 tbody 안에 자, tbody 밑에 자식 열 개, tr 열 개, 그 다음에 그 밑에 td 열 개. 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한 번에 만들어지죠. 어. 자, 아무튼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뭐 테이블, 그 다음에 tbody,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tr 곱하기 십, 그 다음에 td 곱하기 십 하시고 여기다가 자, 번호라고 적으면은 어, 이렇게 나와요. 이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음, 여기다가 이런 것도 됩니다. 넘버 점 어, 달러 표시. 그러면은 이제 일부터 n까지 치환이 됩니다. 이렇게 나와요. 음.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테이블 t head. 자, 이렇게 하고 탭하면은 element 몇 개? 윤주님? Element 몇 개? 어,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면은 꺽쇠가 무슨 뜻이야? 부모 자식. 그 다음 여기서 t head가 형이고 t body가 동생. 이렇게 하면은 테이블 밑에 자식이 두 개 생긴다. 음. 자, 그 다음에 어, 나는 이렇게 좀 하고 싶어요. 여기서 어, tr 플러스 t body라고 하고 싶어. 어. 자, t head 밑에는 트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t body가 누구의 동생이었으면 좋겠어? T head. 자, t head가 끝나고 t body가 나오면 좋겠어. 아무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만들어지고. 근데 이제 자, 현재 테이블 밑에 t head가 있고요. t head 밑에 자식이 tr 그리고 tbody. 어, 티알의 동생 이러면 안 되죠. 그쵸? 음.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티알까지만 하고 이렇게 t body로 이렇게 빠져나온다. 아. 그러니까 티알까지 하고 이렇게 부모로 빠져나와야죠. 어. 자, 요 상태에서 요거는 좀 어려운데 어, 나중에 할 건데 뭐 이런 것도 한번 이렇게 되고요. 어, 나중에는 뭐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면 돼요. 어, 여기서 테이블 그 다음에 t head 어, tr th 곱하기 오, 그 다음에 플러스 t body 어, 그 다음에 tr 곱하기 오, td 곱하기 오 이런 거 이런 것도 이렇게 한 번에 만들 수가 있다. 음. 요거는 어, 나중에 해보시면 되고요. 음. <clears throat> 자, 테이블 곱하기 백을 하면은 테이블 백 개가 만들어져요. 근데 우리가 여기다가 이게 아니고요. 어, 예를 들어서 border 일을 넣어줘야 된대. 일을 넣어, border 일을 넣어서 백 개를 만들어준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자, 테이블 border는 일 이렇게 하시고요. 어, 곱하기 백 탭 하면은 테이블은 테이블인데 border 일인 테이블이 만들어지는데 총 백 개다. 자, 저는 어떻게 할 거냐? 네이버로 이동하고 구글로 이동하고 다음으로 이동, 이거를 한 큐에 만들 거예요. 한 큐에. 자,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클릭할 때마다 이제 이동이 돼야 돼. 네이버 이동, 뭐 이동, 뭐 이동, 뭐 이동 이렇게. 음. 자, 자 A하고 곱하기 이거 하면 몇 개? 세 개 생기죠. 어. 자, 그 다음에 자, 그 사이에 BR, 그 다음에 A, BR, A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만들어져요. A 다음에 줄바꿈, 어, A 다음에 줄바꿈, 그 다음 A 이렇게 나오죠. 근데 제가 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은 어, A가 아니고 클릭하면 어디로 간다? 네이버로. 어. 자, 그럴 때는 이렇게 씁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원래 주소 쓰기 애매할 때는 이렇게 써줘요. 어, 그 다음에 target 어, blank, 그 다음에 네이버로, 어, 그 다음에 BR A 이렇게 복사해서 이렇게 넣어주죠. 여기는 네이버로 이동이 아니고 이거는 한 번에 만들까요, 그냥? 일단 이렇게 하고 br 음, 이렇게 탭해서 만들어 놓고 여기는 구글 여기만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한 번에 만들었죠? 누르면은 사실 아무데도 이동이 안 되긴 해요, 지금. 어, 샵으로 해놔가지고 주소 써놓기 애매할 때는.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된다. 한 번에 만드는 거. 자, 그 다음 거 진행할게요. 자, div에 a 하고서는 여기다가 어, href 에다가 샵 쓰고 이렇게 해서 네이버 라고 하면 이렇게 완성이 되죠. 음. 자, 현재 element 몇 개? Element 몇 개야? 렌조님? Element 몇 개? 어. 자, 근데 네이버로 가는 요거를 있잖아요. 어, 녹색으로 바꿔달래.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거를 기준으로 하면은 A 태그로 이제 가야겠죠. 거기다가 컬러 green으로 주면은 이렇게 바뀌어요. 음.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근데 내가 원하는 거는 여기서 음, 어, 네이버만 선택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어, 자, 네이버만 선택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럴 때는 이제 뭘 써야 되냐면은 어, 앞에다가 div만 써주시면 돼요. div. 자, 그 말이 뭐냐면은 이렇게 써달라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A는 A인데 그냥 A가 아니라 div의 자식인 A를 말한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싹 지워볼게요. 그 다음에 자, 컬러 핑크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background color 어, 핑크 줘볼게요. 그럼 이렇게 되죠, 지금. 자, 이 상태에서 컬러 black 이거 여기서 자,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은 제가 어, black으로 하면은 또 첫 번째 스타일리스트와 두 번째 스타일리가, 스타일리스트가 다투죠. 만약에 이제 둘이 서로 다르면 상관없어요. 근데 첫 번째 스타일리스트에 제가 background color를 핑크로 줬고요. 어, 그 다음에 첫 번째는 이제 배경 담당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뭐냐면은 어, 색 담당. 이렇게 하면 서로 조화롭게 일을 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까? 컬러는 그냥 핑크만 주고 background color는 뺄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잘 보세요. 또 의견 충돌이 나는 경우에 첫 번째 스타일리스트가 먼저 찾아갈 게 아니면 두 번째가 먼저 찾아갈까요? 자, 앞에 보세요. 뭐 누가 먼저 찾아가, 이 둘에 둘 중에? 자, 얘가 먼저 찾아가서 어, 핑크로 컬러를 바꿔주고 두 번째가 찾아가서 어, 블랙으로 바꾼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배우라고 생각해보면 처, 처음에 온 사람을 사람 말을 들을까 아니면 나중에 온 사람 말을 들을까? 나중에 온 사람. 이게 만약에 neighbor한테 두 명이 찾아와서 똑같은 건데 건에 대해서 서로 의견이 겹친다. 그럼 우선순위를 선택해서 한 명 말을 들어준다. 이왕이면 나중에 온 녀석의 말을 어, 들어준다. 음. 자, 그러면은 이거보다 우선순위가 더 큰 게 있어요. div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돼요? 바뀌었죠, 핑크로. 어. 자, div하고 오른 꺽쇠 주고 A 이렇게 적어 놓는 거를 선택자라고 합니다. 이 선택자가 길면 길수록 걔의 파워가 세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 이 두 개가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준다면은 블랙으로 주겠죠. 음. 이렇게 주면 마지막 걸 주고 이렇게 되어 있다면은 힘이 더 센 위에 걸 위에 말을 들어줘요. 이런 식으로. 음. 후손 선택자, 자식 선택자에 대한 설명이에요. 음. 올려놨으니까 한번 해보시고. 자, 문제 올려놨어요. 풀어보세요. 요거는 한번 해보시고 문제는 이렇게 해서 가지고 와서 푸시면 된다. 그 다음에 여기 결과 미리 보기 있죠? 요거 클릭해서 이렇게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자, 텍스트는 이제 어, text align이라고 하는 거는요. 어, 섹션 섹션을 가운데로 제가 이제 이렇게 text align에서 센터라고 적을게요. 그러면은 요게 지금 가운데로 갔죠? 음, 좌측에 있다가. 근데 이 text align이라고 하는 거는 이 섹션이라는 거를 가운데로 보내는 게 아니고 섹션 안에 들어있는 이 텍스트 있죠? 얘네를 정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잘 가세요만 가운데로 와요. 그 다음에 얘를 left 주면 어때? 왼쪽으로 가고 이 text align을 여기서 지워도 변화가 없다. 그럼 text align의 기본값은 어, left라고 보시면 돼요. 음. 자, 여기까지. 음. 그 다음 요거는 이제 div 섹션 nav 태그에 한 번에 씨에스에스를 준 거고, 준 거예요. 요거는 따로따로 이제 준 거고. 음. 설명 안 한 거는 몰라도 됩니다. 아직 몰라도 되는 내용이니까 어, 설명을 안 한 것 뿐입니다. 자, 나머지 내용들도 올려놓을 테니까 확인해 보시면서 실습 해 보시면 된다. 자, 이어서 좀 하겠습니다. 어. 자, CodePen을 제가 하나 열기 열고, 어, 어떻게 할까? 어, div 하나, 그 다음에 a 태그 이렇게 넣고, 음, 이렇게 하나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좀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자, 그 다음에 섹션 그 안쪽에 a 태그 더하기 b, 그 다음에 article 어, 이렇게 넣고 정렬, 그 다음 nav 태그, 그 다음에 a 태그. 음. 자, 일단 여기다가 http 자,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네이버 점 컴이라고 넣을 거고요. Target blank 이렇게 쓰고 네이버로 이동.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복사를 좀 해서 붙여넣기, 그 다음에 붙여넣기. 이거는 구글로 이동. 그 다음에 이거는 당연히 바꿔줘야겠죠? 이렇게 변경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가겠습니다. 여기는 다음.
자, 이렇게 주면은 이렇게 왜 변하는지 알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어, div 섹션, 그 다음에 navi에다가 border 십 픽셀, 그 다음에 그 red, 마진 한 오십 픽셀 줘볼까? 자, 그 다음에 패딩 이렇게 줘볼게요. 자, 그 다음에 A의 백그라운드를 gold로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해볼까? 자, 섹션, 그 다음에 article에다가 너비 이백 픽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background color blue 이렇게 적을게요. 자, 지금 이제 div 섹션 navi가 있는 게 이제 어, 보이시죠? 좀 어려워요. 지금 div에 뭐가 있어요? 자, div가 가지고 있는 글자 어, 몇 글자예요? 맞춰보세요. 자, 수업 페이지에 올려놓은 요 속성 정리도 열어 두시고요. 어, div 글자가 몇 개인지 이게 오늘 하는 것 중에 가장 어려울 겁니다. 자, 제가 이 디스플레이 속성 정리라고 해서 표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아까도 써놨지만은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돼요. 보시면 한 번씩 다 읽고 외우셔야 되는데, 자, inline의 이제 본질은 글자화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inline 요소는 글자처럼 취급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자, 지금 div의 텍스트는 몇 자인가요? 글자는 뭐다? 한 개예요. 음. 네이버로의 이동은 누구 거다? A 거예요? div 거예요? A 겁니다. 이건 div의 텍스트가 아니죠. 어. 이해됐나요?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다가 이제 에이에이에이 이런 걸 여기다 써놨어. 그러면은 어, 그런 게 텍스트인가요? 아니면은 요 A 태그 안에 얘가 텍스트인가요? 어, 에이에이라고 써놓은 요게 텍스트예요. 이런 거는 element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A의 아까 기본 디스플레이는 뭐라고 했어요? block이에요? Inline이에요?
어, inline이에요. Inline의 본질은 뭐라고 했다? 방금 전에 글자화라고 했어요. 그렇다는 건 이 A는 부모에게 몇 글자로 취급이 된다? 한 개의 글자로 취급이 된다. 그럼 div가 가진 텍스트의 개수는 한 개예요. 자, 그럼 제가 씨에스에스에다가 어, 씨에스에스에다가 뭐라고 할까? 자, div하고 text align하고 center라고 적을게요. 자, 어떻게 돼요? 가운데로? 어. 지금 몇 개가 이동한 거예요, 가운데로? 한 개. 자, 이제 여기 보면 지금 div가 있고요. 뭐 이런 글자들이 있어요. 자, 왼쪽에 있다가 어, 한 번에 이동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글자를 감싸는 A가 있죠. 그 다음에 제가 누구한테 text align 줬어요? div한테 text align 줬단 말이야. 그럼 div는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를 정렬한 거예요. 그 한 개가 가운데로 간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지금 섹션 태그를 보면은 이제 안쪽에 자식 element가 몇 개예요, 지금? 세 개. 자, A의 display, display는 inline, article은 block입니다. 제가 씨에스에스의 섹션에다가 자, 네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만 정렬해라. 지금 섹션 안에는 세 개가 들어가 있고요. A는 전부 정렬이 됐고, 어, 보시면 정렬이 됐고, 자, article은 왜 안 됐다? Article은 왜 안 됐어? 텍스트가 아니기 때문에. 어, 텍스트가 아니기 때문에. 자, 볼게요. 다시 한번. 자, <clears throat> 내비. 자, text align. 자, right 하면은, 어, 요게 이제 이쪽에 있다 이쪽으로 간 게 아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또 뭐 해볼까? 섹션. 자, 섹션. Text align, 자, 센터 라고 하면은 어떻게 돼? 얘는 움직여요. 얘는 안 움직여. 왜? 아까 왜, 왜 그랬어? 자, 지금 제가 C 섹션 이제 요 스타일리스트한테 야, text align center로 해. 텍스트만 정렬해라 라고 했는데 지금 섹션은 이렇게 세 개가 총 들어가 있죠. 근데 이 A 태그는 전부 정렬이 됐고요. Article은 왜 안 됐어? Article 여기 있죠? 이거 왜 안 됐어?
얘는 텍스트가 아니다 라는 얘기예요. 아까 여기 뭐라고 했어요? Inline의 본질은 글자화. 어. 자, 이해됐나요? <clears throat> 다시 한번 한 번 더 설명할게요. 자, A의 기본 디스플레이는 뭐라고 했어요? 윤주님? A의 기본 디스플레이 inline이에요. Inline의 본질은 글자화. 자, 그렇다라는 건 이 A는 부모에게 몇 글자로 취급이 된다? 이 A는 부모에게 한 글자. 어. div가 가진 텍스트 개수는 한 개예요. 그래서 여기 CSS 있죠? div. 센터로 줬을 때 얘가 이동이 됐지만 지금 그럼 몇 개의 글자가 가운데로 이동한 거야? 한 개의 글자. 글자 한 개로 취급이 된다고 했어요. 이만큼이. 자, 지금 어 <clears throat> 제가 이 글자를 감싸는 A가 어 제가 text align을 div한테 줬어요. 보면은. 근데 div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를 정렬한 거예요. 그 한 개가 가운데로 간 거예요. 어. 음. 아무튼 설명은 여기까지. 이게 뭐냐면은 무슨 설명한 거냐면은 자, text align은요. 이제 대상 element 어, 의 글자. 어, 그러니까 글자가 아니라 어, 그 안에 있는 텍스트를 정렬하는데 어, 글자와 자식 inline 요소만 정렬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설명은 여기까지.